어, 제가 며칠 전 씨비에스 뉴스에서 보도한 한 설문조사 결과를 보게 됐는데요. 이 설문의 내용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천구십사 명의 사람들에게 어, 질문한 내용이었습니다. 그 내용에 우리나라의 주요 종교에 대해서 얼마나 호감도를 가지고 있는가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개신교, 불교, 천주교, 또 원불교, 천도교를 대한 그 호감도를 보니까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개신교의 호감도가 십사 퍼센트, 불교는 오십이 퍼센트, 천주교 사십이, 사십팔 퍼센트, 원불교 십칠 퍼센트, 천도교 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또 이분들에게 다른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종교를 평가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무엇인가? 그렇게 물었을 때 이 천구십사 명의 거의 절반에 가까운 사십일 퍼센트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타인에 대한 겸손한 태도라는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좋은 교회의 특성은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라는 질문에 사십이 퍼센트가 사회적 약자를 향한 봉사와 구제를 중요한 것으로 대답했습니다. 여러분은 이 설문의 결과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어, 종교의 호감도와 이 신뢰도 측면에서 우리 교회가, 어, 형편없구나 하는 점을 느끼면서 안타까웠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우리 시대의 교회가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가라는 점을 깊이 통감하는 설문을, 어, 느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와 또 기독교 신앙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과 또 선입견을 가진 우리 현대사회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요한복음 사 장에 나타나는 예수님과 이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는 낮은 곳으로 부르시는 예수님의 초청에 응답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는 유대 지역에서 갈릴리로 가시는 길에서 사마리아 땅에 있는 수가 성에 들르십니다. 이 사마리아와 관련된 성경의 배경을 보면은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이 이방인들과 혼혈이 되어 그들이 종교적으로나 또 혈통적으로 부정하게 됐다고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상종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유대인 남성으로서 사마리아 지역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땅에서도 가장 멸시받고 천대받는 한 여인에게 찾아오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권력과 높은 명성을 가진 고관 대작들이 아니라 가장 변두리에 있는, 가장 주목받지 못하는 연약한 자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녀를 존중하십니다. 그녀가 찾고 있는 인생의 답이 예수님께 있음을 보여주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또 겸손함을 닮는 것을 세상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에 전도가 되지 않는다고, 전도를 해도 소용없다고 말하기 이전에 우리 자신이 반성해야 합니다. 나는 예수님처럼 겸손하고 다른 사람들을 존귀하게 여기며 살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겸손한 주님의 마음과 또 주님을 닮은 삶의 태도가 드러날 때에 우리가 전하고자 하는 복음의 내용이 진정성을 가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로, 우리 교회가 신뢰도를 잃어버린 이 현대사회를 향하여 기독교가 진짜 답이 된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현대인만큼 자신의 필요, 자신의 니즈에 민감한 사람들이 또 있을까요? 과거에는 체면 때문에, 또 자기가 있는 사회적 위치 때문에, 태어난 가문 때문에, 태어난 지역 때문에 불문율처럼 지켜야 하는 규칙과 관습으로 사람들이 자신의 필요를 앞세우지 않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대는 다르죠. 자신의 니즈가 맞다면 그곳이 지구 반대편에 있더라도 찾아갑니다. 맛있는 음식을 좋아하는 분들은 제주도의 맛집을 찾아가서 수십 시간을 줄을 서는 거 아끼지 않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가 있다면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의 돈을 쓰는 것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행복해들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신의 니즈를 중요하게 여기는 시대에 한 가지 아이러니한 것은 이분들이 정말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느냐 했을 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미 대한민국은 자살률 일 위, 이혼율 일 위, 청소년 우울증 일 위라는 처참한 성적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진짜 행복을 잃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사마리아 여인도 깊은 목마름 가운데 우물에 물을 기르러 나왔습니다. 아무도 물을 기르러 오지 않는 뜨거운 정오의 말입니다. 이 여성은 왜 이 시간에 물을 기르러 왔을까요? 우리는 예수님과의 대화에서 이 여성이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없는 시간에 일부러 물을 기르러 왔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신을 사랑해줄 수많은 남자들을 만났지만 어떤 남자도 자신을 진실하게 사랑해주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그런 아픔과 목마름을 가지고 우물을 향했고 그곳에서 자신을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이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하고자 하는 진실은 바로 예수님께서는 영적인 목마름에 빠진 모든 이들에게 생수가 되시고 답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영이신 하나님과 단절된 채 살아가는 사람은 성경의 말대로 살아는 있으나 죽은 것입니다.
냉장고에 전기 코드가 빠지게 되면 잠깐은 냉장고 안에 냉기를 유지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결국 시간이 지나게 되면 이 냉장고의 냉기는 사라지고 그 안의 음식은 부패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근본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받아야 할까요? 그것은 참된 예배의 회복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성서 신학자인 그레고리 빌은 예배와 관련하여 참 중요한 말을 남겼습니다. 이런 말을 남겼는데요. 우리는 우리가 예배하는 것을 닮게 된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할 때 우리 주님을 닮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을 때 복음을 전하는 문이 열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통해 영이신 하나님을 합당하게 예배하는 방법은 한 가지뿐입니다. 예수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어주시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깊으신 마음과 뜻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 안에 참된 예배의 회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우리가 잃어버린 진짜 행복이 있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의 사건을 여러분이 먼저 깊이 누리시고 또 그 은혜를 나눌 수 있는 넉넉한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